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오늘은 재능이 없는 아이가 수학을 잘할 수 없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래 풀 제목은 수학적 재능이 없는 아이가 수학을 잘할 수 없는 진짜 이유가 원래 풀 제목이고요. 저는 예전에 영상이나 글로도 이야기했지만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특히 수학을 잘하는 데 있어서 재능이 아주 큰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주의입니다. 물론 우리가 석사, 박사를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한 그 필즈상을 받거나 노벨상을 받기 위해서 그거에 대한 꿈을 펼치려면 분명히 수학적 재능과 이제 수학적 능력치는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 이과 공부를 하는 그 정도의 이제 수학적인 능력치는 물론 재능과 감각이 있으면 훨씬 쉽게 공부할 수 있지만 재능과 감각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충분히 노력으로 극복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으로서 왜 제가 재능이 없는 아이가 수학을 잘할 수 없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 아이들은 다양한 특징이 있는데요. 물론 제가 이야기하는 거 이것이 100% 정설은 아니겠지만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에 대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패턴이 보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공부를 못하는, 수학을 잘 못하는 친구들은 개념과 원리와 원론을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수학을 굉장히 잘하고 능력치가 높고 그런 친구들은 심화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어야 된다고, 그리고 문제를 패턴적으로 풀고 뭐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는 완전히 정반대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수학적 능력치가 굉장히 높고 수학을 잘하는 재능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원리와 원칙적으로 원론적으로 증명과 개념을 굉장히 풍부하게 공부를 하면서 수학을 공부를 해야 되고, 반대로 수학을 조금 어려워하고 수학을 잘 못하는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는 원리와 원론 개념을 너무나 많이 설명을 해줘도 사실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잘 적용을 못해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의 생각과 두뇌가 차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공식화하고 패턴화에 돼 있는 그런 문제를 많이 풀면서 이제 조금 개념과 증명을 완벽하게 아는 것보다는 패턴적으로 문제를 잘 푸는 연습을 먼저 해서 점수를 올려주는 게, 그래서 손이 익은 수학을 나중에 거기에다가 개념과 원리를 덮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가르쳤을 때 제 기준에서는 효과가 조금 더 있었습니다. 물론 뭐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원리와 원론, 개념 설명을 통해서 사고가 확장되고 이제 잘 공부를 잘하게 되는, 수학을 잘하게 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다수의 아이들을 가르쳐 봤었을 때는 조금 더 이 수학적인 사고의 확장을 하고 수학 점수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공부를 잘하고 재능이 있는 친구들은 조금 더 원리와 원론적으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좀 못하는 수학적인 재능이 조금 낮은 친구들은 조금 더 이제 패턴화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부분을 제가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정반대로 공부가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제가 감기가 들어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서 잠시 영상을 정지시키고 코를 잠깐 풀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수학을 배우고 잘한다는 친구들, 초등학교 때부터 잘한다는 친구들을 보면 그 어디에서도 굉장히 원론적인 개념 강의와 이제 증명 강의, 뭐 원리 원칙적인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이 잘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은 다 어떻게 돼요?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잘 알지도 못하는 내용을 앞에 부분을 보고 공식을 패턴화해서 똑똑하니까 그런 공식의 패턴화가 굉장히 아이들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풀고 그 문제를 푸는 거를 바탕으로 이제 좋은 학벌을 가진 선생님들이 심화 문제를 풀어주면서 아이들의 사고에 확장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저는 지금 알고 있어요. 물론 이러면서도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있지만 제가 학원에서 저도 이제 뭐 예전에 이제 대형 강의를 하고 전체적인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잘 몰랐는데 이제 학원을 조그맣게 운영을 하면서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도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만나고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개별적으로 만나서 이 친구들을 정말 1대1로 개별적으로 가르쳐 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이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은 수학적인 재능이 뛰어나고 수학을 잘하시니까 이런 게 눈에 보이고 패턴화가 눈에 보이지만 사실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그런 그 직관적인 패턴이나 문제풀이가 이게 변형이 됐을 때 잘 적용이 안 될 때가 많다. 그래서 나한테 이 원리를 설명을 해줘라 라는 그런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도요, 원리를 설명해 본 적이 사실 잘 많지 않아요. 예. 근데 여러분 이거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수학을 전공하신 분들도 있고 수학을 실제로 가르치시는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 여러분 수학을 전공했다고 수학을 뭐 했다고 전공했다고 해서 막 그 고등학교 수학에 대한 원리와 원칙, 원론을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설명해 주지 않아요. 저도 이제 학부와 교육대학원에서 다 전공을 했지만 뭐 이제 그런 원리와 원론적인 거를 <laughs> 수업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 당황스럽죠. 그래서 저도 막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공부를 정말 많이 했어요. 왜 이런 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왔는지. 근데 사실 이런 원리와 원칙과 원론적인 거를 설명을 해놓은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막 교사용 지도서도 뒤져보고, 그 다음에 증명 과정도 다 보고 그러면서 제가 다 써보고, 이제 아이들은 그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뭘 요구를 했냐 하면은 자명하다. 선생님 입장에서 자명하다는 거는 내 입장에서 자명하지 않다. 그러니까 왜 이 과정이 나왔는지를 설명을 해줘라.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절대로 10명 이상 넘어가는 대형 강의에서 뭐 10명도 아니래도 뭐 5명, 6명 있는 칠판 강의도 마찬가지로 다수가 함께하는 그런 수업에서 절대로 아이들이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질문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질문을 했을 때 잘 풀어주거나 잘 대답할 수 있는 선생님이 그분이 실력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수업을 안 해봤기 때문에 없어요. 아무리 높은 반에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더라도 어떤 친구가 재능이 정말 있는 그런 친구가 원론적으로 그걸 설명해 주세요 했을 때 무시당하기 일수입니다. 당연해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막 공부를 해서 이 아이한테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줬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공부는 굉장히 잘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막 전교 1등 하는 친구인데 수학적인 감각이나 재능이 그렇게 뛰어난 친구가 아닌데 정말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만 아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그런 원리와 원론을 설명을 듣고 저랑 같이 대화하면서 연구하면서 이 아이가 아, 이렇구나라고 하는 그거를 들으면서 아이가 사고가 점점 확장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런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걔는 원래 재능이 있는 아이다. 뒤늦게 트인 아이다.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제가 이 아이를 오랫동안 봐왔을 때는 그 정도의 재능이 있었던 친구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뿐만 아니라 많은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그 아이들이 사고가 확장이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경험한 적이 있어요. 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공부만 잘하고 문제만 잘 풀지 그만큼의 이해력이 안 돼서 패턴적으로 문제를 푸는 연습을 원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아이들은 다양하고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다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우리 아이의 재능을 이끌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너무 안타까운 거는 뭐냐 하면 굉장히 실력 있는 선생님이 원리와 원론과 원칙적으로 설명을 해줘서 못하는 아이들을 이끌어줘야 되는데 그 실력이 있는 좋은 대학을 나온 선생님이 단순히 심화 문제만 풀어주는 그런 잘하는 반에 있기 때문에 선생님 실력도 떨어지고 아이들의 실력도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항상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원래 잘할 아이만 잘한다. 못할 아이를 잘하게끔 끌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현재 시스템은. 현재 우리가 학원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또 못하는 반은 <laughs> 못하는 선생님이라 그러면 좀 그렇지만 실력이 조금 떨어지는 선생님이 하니까 이 선생님은 개념과 원리와 원론도 공부를 해도 자기도 잘 모르고 단순히 해답을 읽어주고 해답을 풀어주는 해답무새가 되니 이 친구들은 패턴으로 공부할 기회도 잃어버리고 원론과 원리와 개념을 알 기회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냐? 못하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은 우리들이 못하는 선생님으로 치부해버리고, 잘하는 반을 가르치는 선생님은 잘하는 선생님으로 우리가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패턴화된 심화 문제를 풀어주는 선생님은 그 심화 문제가 해설지대로 풀어주든 정말 본인이 풀이를 연구해서 그 원리와 원론과 개념을 설명해주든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 개념을 꼼꼼히 하나하나 짚어주면서 아이의 수준에 맞게끔 설명해주는 선생님은 실력이 없는 선생님이라고 우리가 치부해버리기 때문에 이 현재 2024년 10월 22일 현재 우리 아이들은 재능이 없으면 수학을 잘할 수 없게끔, 한번 도태되면 다시 올라갈 수 없게끔, 잘하는 반이 있어도 원래 재능이 있는 아이만 잘할 수 있게끔 되어버린 그런 시스템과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직 바꿀 수 있어요. 우리 아이를 잘 파악하시고 우리 아이에게 어떤 방법이 맞는지, 조금 느려도 조금 돌아가도 마지막 완주점에는 우리 아이가 높은 곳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